로마서 구 장 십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. 그뿐이 아닙니다. 리브가가 또한 우리 조상 이삭 한 사람으로 인해 임신했는데 그 자식들이 아직 태어나지도 않고 또 어떤 선이나 악을 행하기도 전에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인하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분으로 인해 서게 하시려고 리브가에게 말씀하시기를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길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. 기록되기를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했다 라고 한 것과 같습니다. 아멘.
우리의 믿음은 믿음을 초월한 신앙입니다. 신앙이란 믿고 받드는 것이라고 하는 의미인데 믿음으로 의지한다는 의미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구원 약속인 복음이 실제로 내 삶에 이루어질 것을 믿기 때문에 어떠한 문제와 고난이 내 앞에 놓여진다 할지라도 복음을 의지하여 모든 문제와 고난을 이겨낼 수 있는 삶이 신앙생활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신앙은 이상이나 헛된 바람 혹은 불가능한 소원이 아닙니다. 신앙은 현실이고 우리들이 실제로 경험하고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. 여러분들에게 신앙은 무엇입니까? 여러 가지가 불가능한 현실 속에서 소망을 잃어버리지 않고 마음의 평안을 유지하기 위한 수단에 불과합니까? 아니면 현실이고 실제인 구원을 경험하고 누리며 살기 위한 진리입니까? 저와 여러분이 깊이 고민해야 할 질문입니다. 그렇다면 우리들은 어떻게 해야 이 신앙을 가질 수 있게 될까요? 혹시 여러분은 어떻게 해서 어떤 방법으로 신앙을 갖게 되셨습니까? 가만히 생각해보면 우리가 신앙을 갖기 위해서 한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. 어느 날 우연히 어떤 사건과 사람을 통하여 복음이 무엇인지 듣게 되었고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보고 듣게 된 것입니다. 그러다가 갑자기 마음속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믿어지게 된 것입니다. 우리가 신앙을 갖기 위해서 무언가를 열심히 노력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우리에게 신앙과 구원을 선물로 주신 것이라고 우리들은 고백합니다. 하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우리의 구원은 어느 날 우연히 나에게 주신 것이 아닙니다.
십일 절 말씀을 보면 이삭과 리브가 사이에 태어난 에서와 야곱에 대해 말씀하시면서 형 에서와 동생 야곱이 아직 태어나기도 전에, 그러니까 이 땅에 태어나 존재하여 살아가며 선이나 악을 행하기도 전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으로 이미 선택하셨다고 말씀하십니다. 그리고 십이 절 말씀을 보면 에서와 야곱, 그리고 오늘 우리들이 어떤 행위를 했기 때문이 아닌 오직 선택하여 부르시는 하나님의 섭리와 작정을 통하여 우리가 오늘 신앙을 갖게 되어 참된 구원의 자유를 누리며 또 경험하며 살게 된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. 그러면 하나님은 언제 우리들을 선택하셨을까요? 바로 창세 전부터입니다. 이 세상이 아직 만들어지기도 전부터 나에게 신앙이 생기고 풍성한 구원을 누리며 살아가게 될 것이라고 우리 하나님께서 바로 나를 선택하여 불러주신 것입니다. 우리는 이렇게 특별한 사람입니다. 하지만 만약 내가 하나님 앞에서 특별한 사람이라고 하는 이 고백이 실제적으로 느껴지지 않으신다면 내가 누구인지 모르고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. 내가 얼마나 특별한 사람인지 알고 살아간다면 세상에 두려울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? 이미 전능하신 하나님의 도우심과 구원이 내 것인데 우리가 무엇을 두려워하겠습니까? 우리의 바로 이 정체성을 하나님 앞에서 잊지 않고 기억하며 살아가는 모든 노력들이, 그 삶이 바로 예배자의 삶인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예배자의 삶은 당연히 죽음을 이기는 삶입니다. 또 예배자의 삶은 우리 속의 모든 어두움을 이겨냅니다. 내 속의 열등감, 좌절감, 불안함, 두려움 등 죽음이라고 말할 수 있는 이 모든 감정들을 영원한 생명으로 다시 살려내고 회복시킴으로 모든 어두움과 죽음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. 우리들이 이렇게 특별한 사람들입니다. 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이 믿음의 고백을 통하여 날마다 풍성한 구원을 누리며 살아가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하게 부탁을 드립니다. 기도하시겠습니다. 하나님, 우리가 얼마나 특별한 사람입니까? 이미 죽음을 이긴 자들입니다. 이 믿음의 고백과 확신을 통하여서 세상 가운데 참된 자유함을 마음껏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. 감사드리며 축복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
고난 내 영혼 편히 쉴 곳과 풍랑 일어도 안전한 보고 폭풍까지도 다스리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. 세상 친구들 나를 버려도 예수 늘 함께 동행함으로 주의 은혜가 충만하리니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.
나의 믿음이 연약해져도 미리 예비한 힘을 주시며
나의 모든 짐 대신 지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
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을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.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.